안녕하세요. 행복건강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한테 책을 소개하려고 한번 제가 준비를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이제 환우분들 많이 계셔서 이게 욕이 날 것 같아서 제목은 이렇고요. 이 책의 저자는 이시하라 유우미 박사님이라고 일본에서 클리닉을 운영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이제 이분이 이 생강에 대해서 아마 평생을 연구를 하셨나 봐요. 그래서는 이분이 이제 생강을 본인이 연구하신 대로 꾸준히 섭취를 하셔서, 그래갖고 이분이 지금 노년에 접어드셨는데도 굉장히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고 계시다. 그런 얘기고요. 저도 처음에는 옛날에 바쁘게 살 때 암 진단받기 전에는 이런 천연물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들으면 어디에 좋다, 뭐가 뭐 이런 얘기를 들으면 에휴, 무슨 얼마나 바쁜 생활에 그냥 약 먹고 말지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제 암을 진단을 받고 나니까 되게 이런 중환자들이 보면은 한두 군데가 아프지 않거든요. 여러 군데가 아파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항암 시작하고 이러면서 여러 가지 질병이 왔는데, 그러면은 하여간에 그 질병을 낫게 하려면 약의 가짓수가 많아지잖아요. 근데 이 문제가 이 약들이 서로 상호작용이 있으면 참 어려워요. 그것도 따져야 되고 또 약 자체 또 독성도 증가를 하고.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한 게 이런 천연물 아니면 뜸이라든지 부항이라든지 침이라든지 이런 걸 병행을 하니까 도움을 받으면서도 상호작용이 없으니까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작용도 거의 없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천연물에 대한 것도 알아두시면 또 우리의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우리 같은 이런 무서운 질병에 걸리지 않고 미리 사전에 예방할 수 있게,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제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이제 복수 찰 때 하는 거랑 몰핀으로도 왜 안 잡히는 말기 쪽에 암성 통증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은 저희 지난 영상 벤다졸 임상기 5번인가 보시면 나와요. 그리고 이제 생강에 대한 거는 오늘 이렇게 보시면 여기 여러 가지 그 질병에 대해서 요리법까지 다 나와 있거든요. 근데 기본은 뭐냐면 모든 염증성 질환, 그리고 이제 대사성 질환, 뭐 피부병 다 효과가 있고 해독작용에도 아주 뛰어나고 이 생강의 약리 성분이 한 400여 가지가 된다고 나와요. 이 책에 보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진짜 생강이 좋은지 저도 몰랐어요. 그냥 기껏해야 김치에 들어있는 거 조금이나 먹고 말고 막 이랬는데 하여간 우리 암 환자들은 이걸 먹어야 되겠더라고요. 항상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마치 그 진짜 뭐라 그러죠? 그 즐겨 먹는 기호식품처럼 이렇게 먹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그렇고 우리 이제 지금 아픈 사람들이니까 제가 이제 우리 급한 것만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 이제 그럼 얼마를 먹어야 되냐. 그런데 이분이 이제 보통 일반인의 경우에 1g 이상 먹어라 그랬는데 어떤 관절염 환자가 실수로 한 번에 3, 4g을 먹었는데 그 통증이 약해졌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도 있고, 그러니까 몸에 자기가 상태가 좋아 지금 암 그 치료받고서는 뭐 한 5년 정도 돼서 완치가 됐다든지 지금 상태가 거의 일반인 수준이다. 그러면 뭐 더 늘려서 3에서 7g까지도 먹을 수가 있는데 메스꺼운 사람들 있잖아요. 왜 그 입덧 같은 거 있다든지 그런 사람들은 매일 1g씩 적어도 3일 전부터 섭취하는 게 좋다고 되어 있고, 또 심근경색이나, 제가 지금 카메라 잘 못 따라서 그런데 심근경색이나 뇌경색 등의 혈전증 예방에는 매일 2g씩 섭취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먹지 말아야 될 경우도 있는데 39도 이상의 고열이 날 때, 그 다음에 혀나 안면에 매우 붉은 기운이 나타날 때, 또 맥박이 1분간 90번 이상 뛸 때, 피부가 매우 건조한 상태일 때, 소변량 감소, 구순 발생, 피부 건조 등 탈수 증상이 나타날 때, 이럴 때예요. 이건 말고도 이렇게 스스로 왜 먹어봐서 몸이 알잖아요. 뭔가가 불편하고 이상하다. 그러면은 멈추면 되겠죠 뭐. 되고, 그러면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알려드리고 싶은, 여기 유방에 응어리가 없어졌대요. 그러니까 아마 이분은 양성혹이었나 봐요. 근데 이제 보면 생강 홍차를 마셨는데 아침 때 식사 전에 한 번, 오후 3시에 한 번, 목욕 전에 한 번 이렇게 해서 3잔을 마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3개월 만에 체중이 6kg 줄고 유방의 응어리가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는 암 예방하시려고 지금 제 채널 보시는 분은 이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뭐냐면 암 말기 때 이제 뭐냐면 지금 여기 보시는 환우분들 중에도 이제 복수 차시고 이런 분들도 있을 텐데 이거를 이제 병원에서 차면 뽑아는 주는데 뽑고 나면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리고 또 함부로 뽑아주지도 않고. 근데 이제 여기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 이 사람은 그러니까는 생강 스포를 했어요. 생강 스포가 복수에 효과적이라는 말을 듣고 복부나 허리의 신장 부분에 생강 스포를 아침과 저녁에 2에서 3회씩 붙였어요. 그러자 시작한 지 3일째부터는 소변량이 매우 많아졌고 팔다리의 부종이나 복수가 없어졌습니다. 게다가 숨차고 울렁거리는 증상이 약해지고 기침과 담도 차츰 없어졌고요. 그리고 2개월 후에는 잠든 것처럼 아무 고통 없이 편안히 돌아가셨습니다. 생강스포 덕분에 어머니는 편안하게 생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몰핀을 많이 쓰잖아요. 아주 심할 때는 진통제도 먹고. 근데 이렇게 생강스포를 해서 또 복수의 양도 줄이고 통증을 감소시킬 수 있다면 그것도 굉장히 감사한 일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생강스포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찾아봤거든요. 그랬더니만 아이고 이건 파 생강스포고 이거 어떻게 하냐면 생강을 이제 깨끗이 씻어서 여기는 강판에 갈아갖고 거즈에다 넣고서 이제 꽉 짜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이제 즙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 즙을 여기 이제 타박상이 나오는데 그 생즙을 2배로 묽게 한 후에 이제 물을 섞겠죠. 이제 따뜻하게 물을 섞어서 타월이나 거즈에 적셔서 습포한다. 그거를 적셔 갖고서는 그 복수 있는 부분이나 아까 거기다 하던 신장 뭐 이런 부위에다가 배에다 얹어 놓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피부에 좀 자극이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물을 더 많이 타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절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배에다 얹어 갖고 통증이 감소되고 복수가 준다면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몰핀으로도 안 듣는 그 통증, 그 비파입으로 하는 거, 그다음에 그 복수 줄이는 거 또 하나 있었어요. 메밀로 하는 거. 그거 이제 지난 그 영상에 그 제 벤다졸 5번인가 거기 나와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